아, 아침 메뉴인데 그냥 레벨 싼 거네. 아, 여기 보니까 Red Door Tour라고 그 각질 일어나요. Red Door Tour라고 저기 비포장길에 자동차 빨간 문을 표지판으로 세워둔 투어 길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한번 가볼까 하는데 굉장히 평화로운 morning입니다. 근데 이 사람들 출근도 안 하고 학교도 안 가나? 다 그냥 길바닥에 앉아있어. 진짜 좋은 인생이다. 나도 이러, 이렇게 살고 싶다. 그러면은 우리는 그 하루 timetable이 딱딱 정해져 있어서 그 timetable에 맞춰서 움직이잖아요. 야, 여긴 그딴 거 전혀 없어. 그냥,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. 여기인 것 같네. 그러면 제 빨간 표지판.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짧은 코스라 그러니까. 근데 나는 솔직히 이런 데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인생 뭐 있어? 뭐 내가 그 어려운 서울에서 산다라는 걸 고집하기 위해서 그렇게 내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서 그 위치를 고수해야 되나 싶어. 어디 가든 결국 재미를 찾는 건 나의 몫이잖아.
어, 어. 아, 아니 여기 오기 전에 구글 맵을 보는데 여기가 활성 지뢰밭이라는 거야. 그래서 아니 호주에 지뢰를 왜 묻어놨지? 여기 내륙에다가? 했거든? 지뢰밭이 아니라 mine이어서 광산이었네. 여기 오팔 광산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그 광부들이 사는 곳이라고. 활성 mine이라고. acti activate mine. 아이씨, 이거 잘 만들어놨네. 음. 이쪽이 입구인가 봐. 아, 병도 이렇게 쌓아서 뭘 만들어놨구나. 음, 에어비앤비. 아, 되게 창의적인 분이 만들었나 봐요. 얘가 성 앞마당이야. 이건 뭐지? Historical site. <laughs> In July nineteen ninety-four. 뭐 되게 역사적인 사실 기입해 놓은 줄 알았더니 천구백구십사 년에 테드 왕의 오팔 상자를 훔치려고 적이 쳐들어왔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써놨네. 그리고 엑스칼리버도 있어. <laughs> 단두대도 있고요. 엑스칼리버가 있... 되게 판타지 좋아할 것 같은 분이 만들었나봐. 왕좌도 있어. 스톤헨지 스테이지 원. <laughs> 우물 아니야, 우물? 아, 동전. 어이, 배인 줄 알았네. 동전 하나 던져볼까요? How are you? <laughs> 넣어버렸네? 저기다 넣어야 되는데 바켓에 넣어버렸네? 왕좌엔 앉았지만 옆에 퀸의 자리엔 아무도 앉을 수 없었다.
세이렌인가? <laughs> 라푼젤이다.
라푼젤.
저 안이 집이고 이게 집 대문이었어. 약간 괴짜 기질이 있는 분이 만들어놨나 보네. 나 저게 그냥 이렇게 우스꽝스러우라고 만들어 놓은 건 줄 알았는데 저게 집 대문이고요. 저 앞이 집, 진짜 집 마당이었고 저 안에 사람이 살고 있어요. 아까 내가 인사한 사람들이 관광객이 아니라 저기 사는 사람들이었어. 재밌네. 약간 여기 할 게 없으니까 심심하니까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뭘 손으로 만드는 그런 취미를 갖게 됐나 보다. 사 번으로 갑니다. <laughs> 여기 아기자기하고 재밌다. 광산에서 쓰는 기구들인가 봐요. 저 통에다가 이렇게 저 통에다가 흙을 잔뜩 담아서 이렇게 퍼 올리는 기계인가 봐. 이건 털어내는 기계고. 진짜 옛날 만화나 게임에서만 보던 그런 거네. 근데 군데군데 있어요. 저기 진짜 쓰는 것처럼 해놓은 것도 있어. 요새는 뭐 이걸 안 쓰겠지? 좀 더 첨단으로 하지 않을까? 앞에 차 온다. 두 번이야 이제? 포인트마다 숫자가 있는 게 아닌가 봐. 그냥 판때기 개수대로 숫자가 있는 거야. 이 사람들이 사는 거를 이렇게 하나의 그런 걸로 좀 관광 상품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뭐야, 진짜 성이잖아 이거. 야, 진짜 성이 있어 여기. 뭐야? 너 미친 자야. Close인데 들어가진 못하는데 밖에서만 보겠습니다. 야, 이걸 사람이 지었다고. 아니, 아, 오! 닥스훈트가 아니, 이걸 사람이 만들었다고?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아, 마인크래프트 쌉장인이네? 들어가지는 못하는데 밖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보니까 예약제로 웨딩이나 식사자 파티 같은 거를 여기서 할 수 있나 봐요. 여기서 결혼하면 진짜 좋겠다. 나도 이런 데서 하고 싶은데. 굉장해. 굉장한 사람들이 많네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여기 호주는 약간 제가 있던 곳이 북쪽이잖아요. 북쪽 바닷가 쪽. 그쪽은 엄청 정글이더라고. 그냥 우거진 숲이고, 여기 중앙부로 올수록 약간 사막이 돼. 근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글에서 차 타고 육백 킬로미터 밟아서 여기까지 와버리니까 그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나 봐요. 좋네. 다음은 뭘까? 다음이 있을까? 다음이 있을까 과연? 가봐야지.